안녕하세요. 먹방꽁여사입니다. 오늘은 홍대 데이트 브이로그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. 몇 년 만에 방문해본 홍대 거리예요. 시국이 시국인지라 길거리 공연도 없고 나름 조용하더라고요. 한 바퀴 돌면서 낮술할 곳을 찾아봤어요. 짠! 가자! 아니, 뭐 어때? 어허. 그러게. 여보! 넘겨줘. 배고파. 이인스. 부채살. 오, 맛있겠다. 감사합니다. 맥주는 진짜 없어? 있네. 아닌데? 테라 있네. 아, 귀여워. 테라 귀여워. 정신 차려라, 얘야. 왜 깨졌어? 바꿔달라 그래. 뭔데? 어? 저희요! 뭘 깨졌어? 그러면? 맥주잔 좀 바꿔주세요. 짠! 짠! 맛있어, 맛있어. 감사합니다. 아니요, 없어요.
바로 일 분 정도 가열해 주시고요. 여기 위에 있는 고기 조각으로 기름칠 해주신 다음에 규카츠 올려서 앞뒤로 구워 드시면 됩니다. 수란 풀어서 규카츠 찍어 드시거나 수란 찍어 카레소스 같이 찍어 드시면 맛있으시고요. 여기 세 가지 소스, 트러플 갈릭, 콜그레인, 소금은 취향대로 같이 곁들여 드시면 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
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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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라고? 이거 맛있어, 홍그레인. 맛있다. 이건 뭐야?
아니야, 아니야.
와.
안 물죠? 근데 물진 않아요.
어머. 오.
혜민아 일로 와. 버스킹 금지. 와, 더워.
참 괜히 가져왔.
그러게. 근데 버스킹 하던 사람들은 또 이거 들어줘봐.
너무 구석 아니야?
어?
닫았어? 옆으로 열어.
아니, 아니야.
아, 난 그래.
아. 새우? 뭐야, 뭐야, 동영상이야. 맥주 들고 셀카 찍으면.
바로 드시면 되세요. 맛있게 드세요.
아, 뜨거워. 배불러 너무. 아, 왜 이래. 야! 여기 봐봐. 아, 힘들어. 다 왔다. 여기 있지 몰라, 여기야. 저기 있잖아요. 그거 설레임이찾아왔다. 몰라? 잠깐만. 공연 시작 삼십 분에 오지 않는데? 몇 편 오지 않은데? 아, 이거 동영상이야. 가만히 있어봐.
올리실 때는 항상 보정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올라온 사진 보면 다 이러고 있더라고요. 네, 여러분들, 네, 좋습니다. 네, 네, 그 상태로 핸드폰을 진동 또는 무음으로 지지지 않고요. 네, 야, 끝까지 안 드시는 한 분이 계신데요. 그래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